죄송합니다. 아니 눈이 이렇게 생기셨구나. <laughs> 아니 죄송해요. 아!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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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뭐다. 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. 아, 왜 재수 생일이었어?
이거 뭐 뭐 뭐 어? 모르는 분?
너 미쳤어? 와, 저 눈을 어떻게 모르냐?
아니 릴파님.
일부러 모른 척한 거 아니야?
이비들님 별
와, 이건 진짜 오바지. 아, 난 진짜 내가 진짜 모르는 사람 아니 웬만하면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모르시는 분이야. 아니 모르는 사람은 당연히 모르죠. 제가 안 보는데 어떻게 알아요, 그쵸? 구슬요. 아, 모요님이구나. 아, 모요. 아, 맞다. 초록색 머리만 하고 구슬요인 줄 알았는데. 아흠, 그럴 수 있지. 모를 수 있다 생각해. 아, 사이다야? 사이다장이구나. 모를 수 있지. 어떻게 내가 다 알아. 어떻게 내가 다 아냐고. 햇비, 주르르, 어, 뭐야, 하디야, 헤스. 죄송해요, 잘 몰라요. 어! 아, 딸이 눈이 이렇게 총명했구나. 굿달인 아니야. 저거 굿달인이야. 뉴달인 아니지 않아? 그래서 모르는 거. 내가 내가 딸인을 알게 된 건 뉴달인이야. 죄송합니다. 아니 눈이 이렇게 생기셨구나. <laughs> 아니 죄송해요. 아!
이백 킬 안하고 쉬다 오려고 일부러 이러네 진짜 키키윽.
더 친해지게. 아, 내가 더 친, 아, 내가 더 친해, 내가 더 아니야. 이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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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이 없어서 고대별이 아니야. 이건 별이 없는데 이게 어떻게 고대별이야? 이건 그냥 거대야, 거대. 거대씨세요. 아, 아 타루였어? 타루 눈이 이랬어? 아, 미안해 타루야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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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루야 여기 있었니? 너 눈동자가 저랬니? 이제 앞으로 유심히 알, 알, 알게. 미미미미 미안. 아, 죄송합니다. 뭐야 이건 뭐가 뭐야. 아니 뭐야. 아니 사진이 안 바뀌어. 아니 내가 양덕기를 모를 리가 없잖아. 아니 사진이 안 바뀌는데 어떻게 맞추라는 거야. 무슨 내가 독심술사도 아니고. 아니 사진이 안 바뀌는데 어떻게 맞추냐고. 내가 예언자야? 아, 아 맞아. 봐봐 봐봐. 위여몽님 눈 사진 조금 알아도 맞추기 힘든 사진인 듯. 봐봐. 이렇죠. 내가 맞지? 내 말이 맞지? 아.